홍삼도 몸에 좋고, 수삼도 몸에 좋고 산삼도 좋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의 진정한 보양은 바로 호호, 냉삼, 냉삼. <laughs> 전문점스럽게, 최대한 전문점스럽게 이렇게 냉삼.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산삼보다도 몸에 더 좋고 좋은 거죠. 우리 집이 뭐 이렇게 먹으면 우리 집이 뭐 저기지 뭐. 우리 집이 냉삼 전문점이다 이렇게 먹으면 <laughs> 이렇게 먹으면 우리 집이 냉삼 전문점이지 뭐. 안 그래요? 아이고, 이 집 잘하네. 이 집이 확실히 잘해졌어. 아주 잘해. 아이고, 잘하네. 아, 이러면 뭐 진짜 행복하다. <laughs> 천혜향도 해달라고? 그냥 귤 먹자 우리. 실컷 먹자. 냉삼 이거 배달시켰는데 동탄에서 이렇게 비조리 배달이 있어요. 1인분에 9,000원 정도 내면은 이거 전부 그냥 배달이에요. 이렇게 1인분에 9,000원. 근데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시켜 드시고 냉삼 정도는 좀 이렇게 움직이면 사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게 냉삼이 그렇게 땡기더라고. 여러분들 이거 일반 삼겹이랑 다른 거 알죠? 대충 그까이 거. 자, 여러분들 구워지는 동안에 한 잔 드시죠. 김치 이거 알잖아, 어디 건지. 제가 인생김치라고 한 거 뭔지 알잖아요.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자, 한 잔 가시죠. 참, 참, 참. 맛있다. 올해는 정말로 제가 제 초반에 올해 초에 말씀드렸다는 것처럼 여러분들을 위한 마켓 오픈한 거 약속 지켰고요. 올해는 제가 건강 좀 챙기면서 그 덕에 살이 좀 쪘는데 유튜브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제 삶의 전반적인 퍼즐을 맞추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나가는 해, 내년부터 다시 들어오는 해로 제 스스로 정했어요. 아, 이 불판 잘 샀어. 이거 비싸긴 한데 뭐 깔 수가 없네 이거. 자, 이제 먹을 준비해야 되겠죠. 자, 일단은 쌈 하나 까고요. 예, 준비해야지. 근데 고추 진짜 오랜만에 진짜 좀 제대로 갖춰놓고 먹네. 냉삼은 그리고 여러분들 2개씩. 냉삼 하나씩 넣으면 혼나요. 누구한테?
나 위장인데 혼날래.
위장한테 혼나. 파절이는 필수. 그 다음에 여기 파김치도 주네요. 콩나물은 좀 여기 구워야 되겠네, 콩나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고. 아, 고기 더 있지. 4인분 시켰어요. 참, 참, 참. 준비된 거 이거보다 훨씬 많지. 걱정하지 마. 이 불판은 제가 계속 쓰고 있는데 너무 만족스럽다.
이거야. 이거야. 와, 쫙 올려서 먹읍시다. 본격적으로 이제 얇아서 제대로라고. 맞아. 한 잔 더 갑시다. 한 잔 더 갑시다. 이번에는 고추. 아, 묵은지 오케이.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 파절이가 여기가 진짜 찐 맛이네. 정말 새콤해가지고 파절이가 맛있다. 참, 참, 참. 이게 인생이야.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냉삼이 인생이야. 울릉도에 출장 나왔는데 강풍 때문에 배가 안 떠서 <clears throat> 집에 못 가요. 살려주세요. 애인이랑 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을 쌓고 올 텐데. 일 때문에 갔으면 좀 그러네, 진짜. 묵은지 원하시는 분들이 많네. 묵은지 가자. 요건 필살기인데. 어우, 어우야. 아, 역시 여러분들 삼겹살이 소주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어떤 안주가 소주 안주로 삼겹살을 이길 수 있을까? 와, 1차 안주로? 와, 이거 못 이기겠는데? 아, 이 불판은 기름이 어디로 빠지냐고? 요쪽으로. 여기 구멍 난 대로. 그러면 여기 밑에 불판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물 넣어놓으면 고기로 떨어져. 그 불판을 밑에 걸 쫙 빼면 거기에 기름이 다 보이는 거야. 물을 넣어놓고. 아, 냉삼 정보 알려달라고. 이거 동탄에서, 이거 동탄 사람이죠. 냉삼이네 냉삼에서 냉동 삼겹살 4인분, 요거 이제 한참 많이 있습니다. 에다가 요거 이만큼 주고요. 요거 다 전부 주고 36,000원. 딱 이렇게 놓고 딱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러분들 식은 거는 다시 여기다 뜨뜻하게 올리고 바로 익은 거 고기 이렇게 2개 정도. 묵은지 존버하시는 분들 요거 참, 참, 참. 아, 행복하다 오늘. 와, 와, 기름장 이렇게 찍어서. 야, 여기 파절이 맛집이네. 파절이가 새콤해가지고 너무 맛있네. 그래서 마늘은 뭐 먹고 해도 돼.
냉삼이 맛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냉삼은 여러분들 후추 꼭 뿌리세요. 귤도 같이 구워서 상콤하게. 스트레스 풀린다. 한 3점 먹고 나니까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이게 따뜻한 귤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나나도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요. 이 귤도 그래요. 되게 달아져요. 후숙한 것처럼 구워서 먹으면 상콤해지는 거지. 이 파절이가 너무 맛있다. 이 집. 요즘 잘 되겠는데? 동탄 사시는 분들은 냉삼이 갑자기 너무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배달로 시켜 드세요. 완전 농축돼서 구우면 달아요. 맞아요. 와. 아, 맛있다. 아, 술상 이제 차렸어요? 그래, 오늘 한잔 합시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4인분이라고 시켜가지고 한 2인분째 먹고 있어요. 혼자 4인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유, 고기가 또 있네. 안 먹은 것처럼. <laughs> 제가 뭐 먹었나요? 냉삼 vs 삼겹살 뭐가 더 맛있나요? 누가 사주는 게 제일 맛있어요. 삼겹살도 냉삼도 그냥 누가 아 내가 낼게 하는 친구 있으면 그냥 맛있어. 음식은 그냥 누가 사주면 다 맛있어요. 누가 사주는 게 맛있어. 내 돈으로 사면 맛이 좀 덜해. 팩트, 팩트. 형님의 직업은 뭔가요? 아, 저 직업이요? 술친구요. 저는 직업이 술친구. 저의 직업입니다. 진짠데? 세상에 없는 직업이야. 아, 저 진짜 직업이 술친구예요. 부업이 디아블로? <laughs> 형님 제 고민 매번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럼 내 술친구잖아. 여러분 저 술친구잖아요. 제가 진짜 다른 유튜버랑 좀 다른 장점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냥 진짜 술친구라고 생각해요. 저의 격식, 내가 얼마나 여러 이 상황에 이득이 있는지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하잖아요. 난 진짜 내가 방송 킬 때 술친구랑 먹는다 생각하고 하니까.
소주가 맛있다. 형님 인생 가장 즐거울 때가 언제냐고? 저는 오늘이죠. 오늘 같은 날은 너무 좋잖아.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여러분들이랑 이런저런 삶 얘기하고 또 소주 한잔하고 또 이렇게 푹 자고 일어나서 내일 일하고, 이거에 더 벗어난 삶은 없어요, 우리 인생에서. 그래서 하루하루 좀 조금이라도 나에게 주는 선물도 하고 내 인생도 보담아주고 이렇게 사세요. 맨날 남을 위해서만 살지 말고. 그러다 보면은 나를 챙겨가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 나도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조아브로님, 참피디님 초코파이처럼 말하지 않아도 술 땡길 때 라이버 해주는 사이버 벗입니다. 싸벗 인정. 참 감사합니다, 우리 조아브로님. 아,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고기 삼겹살 하나에 묵은지 하나 올리고, 삼겹살 하나에 묵은지 하나 올리고, 삼겹살 하나에 묵은지 하나 올려서. 메로나잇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뭐냐? 참. 선생님, 소주 하나만 주세요. 와, 술이 요즘에 뭐 장난감인가? 이거 술 갖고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야. 왜냐면 저거, 돈 아까워. 저거 하나만 먹을 거면 소주 하나 더 사지. 이게 진짜 무슨 맛이냐면요, 이 소주 참이슬을 이렇게 따로, 그 다음에 그 메로나 이렇게 빨아. 입구 쪽 있죠. 그래서 물로 좀 녹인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비틀면 살짝 이렇게 연두색 배기잖아. 그거랑 맛 똑같아요. 와. 이 냉삼은 브라질이나 칠레가 맛있는 것 같아요.
점장님, 밥 한 공기만 주실래요?
볶음밥은 못 참지.
냉삼은요, 일반 삼겹살은 희한하게 그 밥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냉삼은 꼭 여기다 밥을 볶고 싶어요. 왜 그런 거예요? 국산 냉삼 찾기 힘들어요. 지난주에 마트 가니 핵이 삼겹살 100g에 3,800원. 요즘에 너무 물가가 올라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장을 잘 안 보니까. 이 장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삼겹살 가격 따져보면 3,800원 막 이런다고. 진짜로 그래요. 비싸요. 이제 백반 한 그릇 먹으려면 무조건 10,000원, 9,000원 이렇게 안 하면 유지 안 되는 식당도 약간 그런 시대가 왔어요. 이제 뭐 6,000원, 7,000원은 비즈니스 상권에서는 없어. 최소 8,000원. 아, 이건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 대충 하는 것 같은데 되게 잘하죠? 아, 여기 치즈 올리라고? 아, 치즈 올리면 너무 좋긴 한데, 오늘 너무 삼겹살을 과잉으로 먹어가지고 김가루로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옛날부터 저는 이런 과정들을 누구한테 옛날부터 못 맡겼어요. 그래서 많이 하다 보니까 술을 아무리 먹어도 잘 볶아요. 와, 미쳤네. 와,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우, 잠깐만요. 이렇게 끝내기가 너무 아쉬운데. 이렇게 싸서 먹어달라는 사람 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싸서 먹어달라는 사람 플러스 방금 분처럼 이렇게 플러스 같이 해서 먹을게요. 불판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뭔가 짱짱하네, 불판이. 우리 이 회사에서 참피디님이 소개시켜줘서 감사의 의미로 100세트만 우리 녹진이들한테 준다고 했으면 좋겠다. 나는 돈 하나도 안 받아도 되니까. 부담돼서 못 사는 사람들 한 100명한테 준다고 했으면 좋겠다. <laughs> 말도 안 되는 꿈이지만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회사에서. 100세트면 2,700만 원 정도 되겠네요.